자, 8월 27일 삼성바이오부터 알테오젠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코로나 환자 수가 많이 늘었죠. 441명 나오면서 3단계 격상 부분도 지금 심각하게 논의하고 있다. 뭐 이런 소식들이 계속 전해지면서 오늘 뭐 시장 분위기는 외인기관 쌍끌이 매도가 아주 강력하게 나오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이 250억 매도에 기관이 4,700억. 기관들이 뭐 보면은 이런 단기적으로 이런 소식들이 아주 민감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4,700억 매도가 나왔고, 이 외국인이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이 민감하게 움직였죠. 1,300억 매도에 기관이 860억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나 마지막에 이제 3단계 격상 소식이 나오면서 크게 한번 밀었다가 그래도 조금 땡기면서 마감을 했죠. 자, 이런 분위기였고, 오늘 시장은 완전히 뭐 코로나에 짓눌린 그런 분위기의 시장이었습니다. 자, 이 보면 업종 대표주들 자동차, 뭐 반도체도 다 좋지 않았죠. 그러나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은 상당히 강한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다 빨간색이 별로 없죠. 언택트 관련주들만 게임주, 그리고 플랫폼 관련주, 원격 근무, 그런 재택근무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오늘 뭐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진단키트 주들이 그동안 많이 눌렸었는데 워낙에 이제 위치가 좀 낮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다른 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대비해서는 코로나 관련주 대비해서는 좀 낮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외인기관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서 다시 모멘텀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죠. 자, 이런 분위기였고, 진원생명과학은 그동안 많이 오르다가 오늘 크게 한번 얻어맞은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외국인이 엄청나게 팔아버렸죠. 20만 주 정도, 200만 주 정도 매도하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자, 지금 치료제 관련주 중에 그동안에 많이 밀렸던 종목들, 부광약품 이런 것들 외인기관 매수 들어오면서 충분히 조정이 됐죠. 충분히 조정이 됐고 재료는 살아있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다시 올라서는 6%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넥신이 또 좋은 호재 소식이 나왔죠. 호재 소식을 등에 업고 또 강하게 밀어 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죠. 외인기관은 매도했지만 아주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거래 폭발하면서 아주 크게 올라섰죠. 자, 카페24 같은 이런 언택트 관련주들 좋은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그룹은 오늘 한 1% 정도 하락을 했고, 에이비엘바이오, 안트로젠, 헬릭스미스, 메지온 다 뭐 좋지 않았죠. 3%, 1%에서 한 5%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셀트리온하고 같이 기간 조정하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 올라서서 계속 지금 에너지 모으는 작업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이제 음봉이 많이 보이죠. 자, 음봉이 계속 많이 보이는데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죠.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회사는 계속해서 성장 스토리를 계속 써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맞춰서 지금 에너지를 모으는 횡보 기간 조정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1.3% 정도 하락했고 외인이 3,700 들어왔고 기관이 9,000주 정도 매도가 나왔죠. 자, 이렇게 이제 흘러가고 있지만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렇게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제 성장 스토리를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내려온다 그러면 21선 한번 터치하겠죠. 21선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 다시 튀어오를 가능성이 아주 큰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오늘 이제 이 코로나 장세 때문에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얘는 외인 기관이 들어오면 시장 매수가 나타나면 올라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도 이 코로나 환자 수가 좀 줄어들 걸로 보여집니다. 뉴스들을 봤을 때. 자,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내일은 뭐 양봉이 좀 나오지 않을까. 여전히 이제 외인 기관이 금요일이고 또 주말에 어찌 될지 모른다. 이런 부분으로 좀 매도가 나온다 그러면, 시장 전체 매도가 나온다 그러면 60일, 21선 언저리 한번 터치를 살짝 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나 아마 내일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살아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파멥신 호재 소식 등이었고 급등을 했다가 오늘은 6% 정도 조정을 받았죠. 오늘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이, 조정받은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 거래량이 한 280만 주 거래가 났죠. 자, 지금 거래량이 여기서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여기 쌍봉 라인이죠. 여기 양봉, 쌍봉 라인인데 여기서 이제 좀 밀리긴 했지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엄청나게 터졌고 6% 밀렸고, 자, 이런 흐름이면 보통 이렇게 올라갔다가 돌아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그런 스탠스를 지금 좀 밟으려고 하는 분위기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외인이 5,000주 정도 들어왔고 기관 28,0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냥 쉽게 죽을 만한 거래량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5일선까지 또는 그러나 이렇게 밀면 한번 올라갔다가 밀 수도 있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크게 밀리지 않고 다시 이제 요 몸통 언저리에서 그냥 움직이는 양봉이 나오거나 윗꼬리 좀 달거나 이런 흐름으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5일선이 올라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횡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나오게 된다면 추세적으로 치고 가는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좀 큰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 여기에서 그런데 이제 밑으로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한번 올라갔다가 쭉 밀어서 돌아서 어느 수준 5일선 또는 여기 이제 60일선에 가깝죠. 5일선이나 60일선 한번 터치하고 돌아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기 때문에 방향이 완전히 밑으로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건 뭐 메이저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냥 여기에서 한번 밑으로 밀어서 다시 저점에서 매수해서 올리겠다, 그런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횡보를 해서 5일선이 올라오기를 기다리는 그 정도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서울바이오시스는 오늘 또 뭐 어떤 뭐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죠. 자, 그러면서 12%까지 올라서면서 거래가 터지면 무조건 올라가죠. 거래 터지면서 뭐 올라갔다가 윗꼬리 또 한번 길게 달았죠. 자, 2.8% 정도 올랐습니다. 자, 지금 기관이 53,000 매도했고 외인이 300조 들어왔는데, 자, 얘는 지금 추세가 계속 우상향이죠. 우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상향으로 계속 간다는 것은 아주 지금 힘이 있다는, 힘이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거래량도 많죠. 자, 이렇게 이제 흘러가고 있는데 윗꼬리를 계속 달아주고 있죠. 윗꼬리 달면서 계속 올라서고 있는데, 윗꼬리를 많이 달고 지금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또 한번 밑으로 밀릴 수도 있습니다. 밀릴 수도 있고, 이 윗꼬리 있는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또 올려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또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런 흐름이 나올 걸로 좀 보여지고, 여기서 이제 이 5일선을 깨고 밑으로 내려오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또 이렇게 파동을 한번 태울 수 있습니다. 계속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파동 태우면서 방향을 계속 위로 잡고 가고 있죠. 자, 지금 이제 중장기로 본다 그러면 얘는 뭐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이렇게 이제 그러나 한 번씩 이렇게 올라설 때 보면 한번 오를 때는 보통 매도하면 얘는 거의 뭐 손해보는 일은 없을 그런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나 흐름은 좋고, 내일 만약에 밑으로 미는 모습이 나오면 5일선 깨고 한번 밀면 다시 21선 언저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고, 자, 윗꼬리 수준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아마 다시 밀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얘는 충분히 지금 뭐 그런 기술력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뉴스를 한번 보면은, 자, 요런 소식이 나왔죠. 코로나19 아파트 환기구 집단 감염 의심 사례 소식. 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뭐 의심이지만 이게 아니다라고 또 이야기가 됐죠. 자, 그런 상황, 이런 소식이 나올 때마다 얘는 뭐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움직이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위로 올려치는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자, 오늘은 윗꼬리 길게 다른 부분이 저런 부분 때문이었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아니다 그렇게 되면 좀 조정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다가 다시 또 올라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신테카바이오는 오늘 시장 분위기 안 좋은 흐름 그대로 좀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1.4% 하락을 했죠. 자, 얘가 쭉 올라서는 모습을 보이다가 음봉이 나왔죠. 자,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밀렸는데 2300조 외인 들었고 기관이 조금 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음봉이 이렇게 나와 버리면 얘는 지금 5일선과 그리고 21선, 60일선 다 같이 모여있죠. 이 5일선, 20일, 60일선을 아마 내일은 깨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깨버리면 이것도 내려가겠구나 하고 바로 그냥 표시가 나버리죠. 그런 흐름보다는 아마도 내일 이 5일선이 이 이평선을 뚫는 이런 모습 일단 나타나겠죠. 이렇게 나타나고 시장이 이제 좋은 흐름으로 전개가 된다면 제약바이오 쪽으로 외인 기관이 들어오는 모습 시장 전체적으로 나온다면 여기 한번 쉬고 다시 올라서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러나 뭐 시장 또 매도하겠다 이런 쪽으로 움직여 버리면 그렇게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얘는 아마 5일선하고 20선 이 언저리에서는 좀 지지받는 모습이 일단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녹십자 랩셀은 다시 또 조금 올랐죠. 얘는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계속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레벨업이 되고 나서 계속 옆으로 흐르고 있죠. 지금 이렇게 단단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밑으로 밀릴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이제 양봉을 한번 만들어냈죠. 근데 아직까지 올라갈 그런 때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런 어떠한 소식이 나오면 거기에 또 바로바로 반응을 하죠. 자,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 흐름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고, 오늘 양봉 만들어 냈고, 이렇게 양봉 만들어내면 보통 이제 한번 좀 올라갈 때가 됐죠. 음봉이 계속 나왔고 한번 방향을 위로 틀 때가 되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부광약품 이제 뚫고 올라섰죠. 한 달, 두 달, 두 달 정도 계속해서 에너지를 모아서 위로 이제 올라서려는 그런 위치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로 밀어 올렸죠. 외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 들어왔고 17만 주, 4만 주 들어왔고 이렇게 밀어 올렸으면 흐름이 일단 좋아졌습니다. 아주 좋아졌죠. 계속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못 갈 것처럼 했지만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얘 혼자 못 갈 가능성은 적죠. 거래량은 뭐 한 690만 주 나왔는데 여기에서 치고 나가려고 하면은 좋은 이 레보비르 관련된 이런 소식이 나와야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뭐 특별한 소식으로 가는 건 아니죠. 특별한 소식으로 가는 상황은 아닙니다. 요게 추가적으로 올라서려고 하면 그런 이제 컨센서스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외인 기관이 좀 많이 들어왔죠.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에서 한번 올라섰기 때문에 내일 또 금요일에 특별한 호재 소식이 나오지 않는다면 조금 숨고르기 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알테오젠 오늘 뭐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좀 조정 보였죠. 외인이 27,000, 기관이 9,000주 매도가 나오면서 한번 올라서고 옆으로 좀 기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지금 이제 기간 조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 언저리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기간 조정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5일선을 잘 지켜냈죠. 잘 지켜낸 그런 모습이고, 얘는 지금 외국인이 계속 끌고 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외인이 좀 팔면 좀 조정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타났죠. 자, 그러나 크게 밑으로 내려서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수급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올라서서 옆으로 기었고 아마 5일선은 지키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